생명보험 이제 세 번째 단원으로 이제 넘어갈 거예요. 지난번에는 클레임까지 했고, 어, 여기서 앞에서 말씀했지만 책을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신화공 어, 문제 위주로 필요한 개념들을 설명드리고 있어요. 자, 삼십삼 번으로 볼게요. 책은 다 제가 문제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데 여러분은 책을 한번 다 읽고 들었어야 돼요. 어, 여러분 스스로 예습, 음, 이거는 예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책을 미리 한 번, 한 번만 읽어요. 한 번만 읽고, 읽고 그 다음에 제 강의를 들어주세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이 한번 책을 봤다 생각하고 강의를 하도록 할게요. 삼십삼 번 보면은 어, 영업행위 윤리 준칙 내용이 나오는데 육십일 쪽 보시면은, 아, 이게 지금 여러분 이거 문제 이렇게 보면은 진짜 다 찾기 어렵거든요. 이 파트가. 저도 이제 보니까, 아, 이게 일 번 보면은 청약 단계 상품 설명서 제공, 어, 아니, 틀린 말은 아니에요. 분명히 저도 이거는 청약 단계 상품 설명서 제공하는 게 대체 뭐가 틀렸지? 저도 처음에 저도 이거 다 못 찾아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이 번 보면은 연 일 회 이상 제공해야 된다. 어, 이것도 맞는 말 같고, 삼 번 어, 이것도 역시 맞는 말 같고, 이거를 진짜 답을 찾을 수가 없는데, 어, 일 번 보니까 일 번이 틀렸대. 근데 일 번이 대체 왜 틀렸을까? 청약 단계에서 상품 설명서 제공 맞는 말은 맞는 말인데 이게 상품 청약 단계가 아니라 정확히는 뭐 설명 단계, 그러니까 부분 동작으로 나, 그러니까 부분 동작, 그러니까 구분 동작이라고, 구분 동작인가? 구분, 구분 동작이 뭐냐면 스포츠 용어에서 투수가 돈 던, 공을 던질 때 이게 이렇게 아니, 이게 아니잖아요. 이거, 이거 와인드업을 하잖아요. 이렇게 뒤로 한번 이렇게 한번 다리를 슉 올렸다가 이렇게 뒤로 뺐다가 이렇게 이렇게 돈, 공을 던지는 이게 딱딱딱 이게 부분 동작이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이 와인드업 감아 올릴 때 가입 제안서를 설명서를 제공해야 되고, 이렇게 공을 던지는 행위에서 청약에서 뭐 약관을 줘야 되고, 아 이게 근데 말이 이렇지 이거 이거를 정말 일 번 틀렸다라고 문제라고 내고 있다는 게 사실은 좀 우스, 우스운 얘기 같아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 실무상으로는 전혀 하자가 없는데 문제로 나왔을 때는 하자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뭐 외워야지. 어 뭐 그렇다고 하는데 어떻게. 육십일 쪽에 다 보시면은 구분 동작을 뭐 하라는데요. 어떻게 하겠어. 어, 구분 동작을 해서 나 외우는 수밖에 없지. 그래서 청약 단계에서 상품 설명 제공이 아니라 <clears throat> 계약 설명 때, 어, 계약, 계약을 제안할 때 주는 게 설명서예요. <clears throat> 맞는 말 같으면서도 음, 따지고 들면은 뭐 한도 끝도 없으니까. 어. 아무튼 그렇게 알고 넘어가시고, 삼십사 번 보면은 어, <clears throat> 설계사 집중, 에마 집중, 이것도 일 번, 이 번, 삼 번 여러분 보시면은요, 아, 일 번도 되게 아예 백 퍼센트 틀렸다라고 하기에는 또 되게 애매한 게 그래요. 아, 이 번은 먼저 봐볼게요. 어, 서-, 정확한 설명을 제공이 필요하다. 맞는 말, 맞는 말이고, 삼 번도 다양한 위험을 대비할 수 있게 전문성 개발 필요하다. 이 이, 삼 번이 델몬트로 치면은 백 퍼센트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과즙. 일 번은 반면에 관련된 지식 에만 집중하는 바람직하다. 이것도 백 퍼센트 틀렸다라고 하기에는 되게 모호해요. 이거는 한 팔십 퍼센트? 델몬트 오렌지 주스가, 아, 오렌지가 팔십 퍼센트예요. 이거는 이십 퍼센트가 이제 불순물이 섞인 건데, 일 번은 좀 옆에 보시면은 법규, 뭐 세무, 부동산 등 다양한 갖추라고 하는데, 아니 뭐 세무 지식 빠삭하고 법규 빠삭하고 그러면은 변호사를 하고 세무사를 해야지 왜 설계사를 해요. 그러니까 일 번도 웃긴 게, 원칙적으로는 사-, 보험, 내가 보험인이 직업이야. 그럼 보험을 제일 잘 알아야겠지. 보험만 잘 알면 돼요. 근데 일 번도 되게 애매하다니까. 이, 이 경계가, 이게 일 번이 틀렸다고 하기에는, 아, 설계사가 보험 관련 집중하는 게 맞긴 한데, 아, 왜냐면은 뭐 보험을 반 알고 뭐 세법을 반 알고 그러면 반푼이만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참 이 도덕이라는 게, 아, 윤리 도덕 이런 거는 백 퍼센트 딱, 딱 떨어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수학처럼. 하지만 아, 우리는, 어, 문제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다 이해하고 이게 틀렸구나라고 외우는 식으로, 어, 접근을 해야 돼요. 너무 이렇게 이거를 아, 이거 뭐 뻔하지 하고 막 허투루 이렇게 보면 틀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러니까 설계사는 만, 어, 만 나오면 틀려, 만. 어, 뭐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설계사, 내가 설계사인데 아니 막 변호사 역할 막 소송 대신 해, 도와주고 변호사, 그 변호사법 위반, 위반이에요. 변호사법 위반. 내가 막 소송 걸고 야 내가 도와줄게 막 이렇게 해버리면 그 변호사법 위-, 위반이에요. 설계사가 뭐 수천만 원 이런, 이런 게 있어요. 왜냐면은 상해후유 막 이런 거 나오면은 뭐 상해후유 장애율이 뭐 삼십 퍼센트고 뭐 팔십 퍼센트고 막 이렇게 하다가 뭐 억 단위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받는 보험금이. 그러면은 야 너 일억 받으면 나 한 삼십 퍼센트만 떼줘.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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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제안을 하는 거예요. 설계사가. 야 너 돈 받으면 나 좀 챙겨줘. 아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막 변호사 행세를 막 해요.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변호사들이 야 변호사법 위반이다 해갖고, 어, 못하게 막았어요. 이런 거, 이런 행위. 야 이건 변호사 영역인데 니네가 왜 침범을 해. 이렇게 돼서 법규가, 아, 윤리강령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의사, 아니 뭐 의사, 아니 설계사인데 막 의사 의료자문을 막 해줘. 의료자문을 뭐 내가 뭐 의사 선생님이 나보고 골절이라서 수술하라고 하는데, 아 나는 그렇게 안 아프고 수술까지는 별로 위-, 무섭다, 수술하기 싫다, 그럴, 그러, 그러, 그런답시고 설계사한테 가갖고 막 설-, 상담을 하는 거예요. 이거 의사가 선-, 의사가 수술을 하라고 하는데 이거 진짜 수술을 하는 게 맞냐 그러면서 막 의, 의사 역할을 막 의료 자문을 막 해줘. 설계사가 의료 자격도 없으면서. <laughs> 그런 일이 실제로 많아요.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당연히. 그건 의사가, 아 상담, 의료사, 의료성 상담하려면 의사 찾아가야지 왜 설계사한테 찾아가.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 저는 <laughs> 저 같은 사람한테는 당연히 얄짤 없겠지만, 아니 보험 설계사는 보험을 잘 알아야지 이거 뭐 이런 건 아니죠. 의사 뭐 변호사 그분들이 훨씬 잘 알죠. 의사가 잘 알지. 아, 저는 의사 선생님 말을 미-, 지지해요. 어, 저는 뭐 의사 선생님 신뢰하고, 의사들도 물론 뭐 잘, 아, 비도, 비도덕적인 분들도 물론 돈을 벌려고 뭐 과잉진료하고 뭐 멀쩡한 사람들 막 수술하고 막 그런 그 일부, 일부의 일부, 어, 그런 거 너무 다 백 퍼센트 다 그럴 것이다 이렇게 의심하지 마시고, 저는 좀 신뢰를 많이 하는, 하자는 편이에요. 어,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말이 맞다. 아니 근데 뭐 의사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해야지 나중에 괜히 후회하면 안 되고. 어, 저는 아무튼, 어, 그렇게 생각, 그런 주의고, 어, 삼십오 번 보시면은 일 번 보시면은 틀리고, 어, 삼 번 틀리는데 뭐냐면 일 번을 좀 봐야 돼요. 뭐냐면은 보험 설계사의 책임이 영수증을 교부하고 자필 서명한다? 일단, 일단 이 전제부터 틀렸어요. 고객으로부터 보험료를 수령한 경우라는 것도 틀렸어요. 왜? 보험료를 수령하면 안 돼요. 설계사는. 어, 손보 시간 때 했던 건 똑같은데 손보 시간에 있는 게 그때도 똑같이 그 손보의 윤리랑 생보의 윤리랑 같이 둘이 차이 없어요. 둘 다 똑같이 일관, 일관되게 얘기하니까, 어. 그때 들었던 얘기가 또 나, 또 나오는데 뭐냐면은 수정권. 이 설계사의 권리 중에 아, 엄, 그러니까 설계사가 인정하지 않고 대리점과 회사의 권한이 있는 게 딱 두 가지. 뭐예요, 뭐. 보험료 수령권 일 번.
두 번째, 어, 고지 의무. 이 두 가지는 설계사에게 없어요. 왜? 그때 얘기했지만 설계사는 이게 왜 이렇게 막아놨냐면은 설계사 보호 때문에 그랬다고 했잖아요. 설계사 보호, 보호를 하기 위해서 보험료 수령권도 없고 고지의무 수령권도 없앴어요. 왜냐면은 설계사가, 아니 고객이 설계사한테 보험료 돈 줬어. 근데 이 사람이 횡령을 해. 배임 횡령. 이 사람이 돈 막 줬는데 나는 계약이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슈킹을 하고 계약은 체결 안 됐어. 근데 보험사고 났어. 도망가잖아요. 도망. 쌩 날리겠지. 그런 일을 막기 위해서 이 설계사한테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 보험금 수천만 원 억대 구상권 청구 들어올 거 아니에요. 사건 터지면은. 왜냐 얘가 횡령을 했잖아요, 설계사가. 그러니까 보험료 수령권 인정하지 않고 회사를 통해 직접 내라. 이게 고지, 이게 보험료 수령 권한이고 고지의무 수령 마찬가지 똑같아. 이것도 뭐 나는 얘한테 내, 아, 내 대장용종 제거했다고 내가 수술 받았다고 다 고지했어. 근데 얘, 얘가 계약 체결시키려고 다 그냥 묵살하고 그냥 병 아픈 거 하나도 없다 하고 해, 계약 체결했어. 그러면 이 사람 다 독박 쓸 거 아니에요. 나중에 사고 터지면은. 음, 이 두 가지 인정 안 해줘요. 그러니까 아, 원래 원칙은 고객이 직접 회사랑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게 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일 번이 보험료를 수정 애초에 불가능하고 영수증 급여 발표 설명 다 틀린 말이에요. 그냥 일 번. 애초에 처음부터 보험료 수령권과 고지의무 수령권이 없어요. 삼 번 보시면 어, 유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삼 번이 왜 틀리냐면은 또 어떠한 경우에도 이렇게 하면 틀려요. 이거는 어떠한 경우에도 뭐 절대 어 반드시 반드시 해야 된다. 틀, 틀려. 왜 왜? 아 예외 케이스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 예외 케이스. 막 예를 들면 왜 뭐예요? 예를 들어 뭐 상해를 가입을 해야 되는데 밤에는 새벽 시간에 이럴 때는 에이티엠도 안 열리고 뭐 어플도 써야 되는데 뭐 정각 시간 걸리고 막 이러면은 은행이 마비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설계사한테 아 내가 지금 급한 일이 생겼다고 보, 봐, 봐요. 이런 게 뭐냐면은 어 법원 판단에 법원 판단으로 가요. 이런 거 만약에 보험금 관련해서 분쟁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단해줘요. 이게 정말 어, 불가피했던 거기 때문에 보험료 수령권을 인정해줄지 말지는 결국 법원 판단인데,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은 이 사람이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데 이제 돈을 넣으려고 하는데 뭐 새벽이라 갖고 에이티엠이 안 돼서 돈을 못 넣었어. 그러면은 내가 설계사한테 얘기를 해서 아 내가 지금 갑자기 연락을 받았는데 내일 계약을 체결하기로 했는데 어 지금 당장 새벽에 부모님께 전화가 왔는데 병원에서 부모님 위독하다. 어 임종, 임종을 지키려면은 빨리 와달라. 어떻게 하겠어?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차 타고 부모님에게로 딱 뛰어갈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설계사님, 제가 이거 집 앞에다가, 우리 집 현관 앞에 가면은 이렇게 화분이 있는데 그 화분 아래다가 아, 돈 십만 원 정도 놔뒀다, 봉투를 이걸로 보험계약금 체결해줘라. 자기는 앞뒤 잴 것도 없이 부모님한테 막 날라갔어. 아, 그러면은 이거는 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런 거는 뭐 일일수금으로 인정받을 수도 있겠지. 법원 판단해서 내리기에, 아, 이 사람은 부모님이 위독하고 이제 곧 해, 어, 이제 곧 헤어짐이 가까워졌다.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겠다. 이러, 이거 뭐, 이러, 이러면 앞뒤로 뭐 가릴 게 없잖아요. 음. 그래서 어떠한 경우로, 어떠한 경우라도, 어, 라고 이렇게 한정적인 표현이 나오면은 틀려요. 어, 삼 번 틀렸고 일 번, 삼 번 틀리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인데, 이 번은 지체 없이 알려, 어, 맞아요. 어, 불만사항이 뭐 전화로 접수했을 때는 설계사는 혼자서, 어, 혼자서 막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회사에 알려서 뭐 진행을 해라, 이런, 이런 거예요. 왜냐면은 뭐 불만사항 같은 게 뭐 있겠어요. 막 예를 들어 뭐 사고가 터졌어, 막, 어? 내가 지금, 아, 이 사, 내가 지금 뭐 암에, 암 진단 판정을 받았는데, 어, 알고 보니까 암 그때 대장용종을 제거한 거를 안 알려준 것 같다. 막 해갖고 막 분쟁이 생길 것 같아. 그러면 설계사가 막 해결한다시고 꽁꽁 앓지 말고 그냥 회사에 얘기를 해서, 어, 상담을 받아서 해결을 해라. 어, 뭐 그런 거겠지. 음. 그렇게 하래요. 어. 삼십육 번 사기의 유형은 일 번, 어, 삼 번, 일 번, 삼 번은 옆에 보시면은 연성사기랑 경성사기 이 구분인데, 연성사기는 뭐예요? 연두부, 연두부. 어, 순두, 아, 순, 그때 연두부? 연두부 맞, 맞, 맞죠? 어, 그때 손보 시간에 순두부를 많이 얘기했는데 이번엔 연두부, 연두부. 부드럽다. 연, 연. 연, 연, 연하다. 연하다. 어. 연두부. 연두부 사기, 연두부 사기. 경성사기는 어, 단단한 사기인데 부드럽고 단, 단단하고. 어. 그래서 어, 일 번, 삼 번은 숨기고 속이고. 봐봐요. 일 번, 삼 번은 똑같아. 숨겼고 속였고 고지의무 위반 얘기하고 있잖아요. 일 번, 삼 번은 형제예요, 형제. 일 번, 삼 번은 피를 나누는 형제이기 때문에 일 번, 삼 번은 어, 운명을 같이 해야 돼요. 일 번, 삼 번은 쌍둥이, 쌍둥이랑 일 번, 삼 번이 쌍둥이고 이 번은 어, 남이요, 남. 남남. 이 워실스키 자매예요. 워실스키 자매고 이 번은 봐봐요. 이 번은 고의로 뭘 했어. 고의. 이 번 정답 바로 나오죠. 왜? 이 번은 경성사기잖아요. 고의, 고의로 실제로 일단. 이게 실제로 뭔, 뭔 상황이 나는데 실제로 이런 일이 많아요. 어, 고의로 실제로 일단 있었어요. 예전에 그 손가락 마을이라고 있어요. 손가락 마을. 어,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을 어, 나이 든 마을에서 뭐 특정 특정 마을이야. 어, 지방 소도시, 농촌. 여기서 어, 보험금이 막 계속 똑같이 접수되는 거예요. 손가락 골절됐다고. 그거를 보험사에서 자, 알아챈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 특정 농촌 이 마을이 있는데 이 아테네 지역에서 어? 손가락 골절 입었다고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막 청구 들어왔어. 근데 옆에 회사에 물어보니까 어? 너 거기 아테네 지역에서 백만 원짜리 청구서 받았어? 어? 어 나도. 어 나도. 어 나도. 나도 받았는데 나도 받았는데? 보험사들이 이거를 공유하다가 사기를 적발한 사건이 있어요. 사기를 잡아냈던. 이게 뭐냐면은 이 농촌에서 손가락에 골절이 되면은 백만 원, 이백만 원 나오는 담보가 있었던 거예요. 이백만 원. 어? 어떻게 했냐면은 이걸 손가락을 어, 고의로 아, 손가락을 마취시켜요. 마취. 냉동 마취. 아프니까 냉동 마취 시킨 다음에 망치로다가 콕 때리는 거예요. 근데 나, 나이 든 사람들은 뼈가 약하니까 금방 부러지거든요. 아, 부러지는 게 아니라 살짝 실금이 가요. 실금. 실금이 갈 정도만 냉동, 상, 냉동된 상태에서 톡 망치로 딱 때리는 거야, 손을. 그러면은 엑스레이 찍으면은 금이 가 있잖아요. 그럼 바로 금 이거 병원 청구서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만 원 받고 뼈는 붙는다. 어. 뼈는 붙는다. 이러, 이걸 이용해서 엄지손가락을 굳을 때까지 이번에는 검지손가락을 또 딱 깨. 검지손가락 붙을 때까지 이번 중지를 깨. 약지를 깨. 다시 이걸 무한하는 창조경제라. 창조경제. 창조경제를 하는 거야. 창조경제를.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게 아니야. 여러 사람이. 음, 바로 걸렸죠. 그래서 단 집단으로 하다가 보험사들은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잡, 그렇게 잡히는 거예요. 어, 그게 이제 이제 경성사기 예시고. 자, 그 다음에 음, 다음 문제는 어, 다음에 다음 시간에 어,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